아, 이 언니는 네 시에 만나자 해놓고서 지금 몇 시야? 아, 또 십 분이 지났어. 어? 언니 왔어?
일찍 왔네?
응, 네 시에 만나기로 했었는데 언니 잘 지냈어?
그래, 너 얼굴이 왜 그래?
나 너무 힘들어.
넌 맨날 만나면 지쳤다고 하고 사람을 그렇게 힘들게 해. 이제 오랜만에 만났는데.
나는 언니가 그래도 한 달에 두세 번은 엄마 찾아올 줄 알았어. 그런데 언니 한 번도 안 오고 언니 그냥 보내주는 돈으로만 나한테 엄마를 책임지라고 하는데 나도 일을 해야 되고 나 너무 힘들어. 어제도 엄마 이게 뭐야?
너 말을 왜 그런 식으로 해? 만나자마자?
아니 만나자마자 이건 뭐냐고.
처음부터 내가 요양원에 모신다고 했잖아. 너 뭐라 그랬어? 네가 잘 모시겠다고.
엊그저께 엄마 사라져가지고 여섯 시간 찾으러 다닐 때 나 언니 엄청 원망했어.
애당초 네가 원해서 한 거잖아. 내가 너보고 그거 하라 그랬어?
언니 사정 내가 아니까 내가 삼 년 전에 엄마 내가 모시겠다고 얘기했고 언니 그리고 장녀야.
장녀? 장녀한테 뭐 해줬는데? 내가 장녀로서 못한 거 뭐 했는데? 너네들 다 뒷바라지 해줬고, 어? 그동안에 엄마 병원비 다 댔고, 아버지 돌아가실 때 내가 다 했고, 뭐?
그러지 마. 그리고 엄마가 살면 얼마나 살아. 사는 동안은 우리가 합심해서 잘 모셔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달에 두세 번 와주면 안 돼?
내가 가기 싫어서 안 가니? 어? 그리고 네가 맡았으면 네가 끝까지 맡아야지. 각자 자기 하고 싶은 거 하기로 했는데 내가 꼭 가야 돼? 내가 가서 뭐가 달라지는데?
언니 매번 돈? 돈으로만 모든 걸 정리하려 하는데 제발 그러지 말라고. 나 너무 힘들어. 지쳤어 이제.
나 얼마나 힘든 줄 알아? 돈 그냥 벌어? 너 돈 벌다며. 돈 벌기 힘들다며. 나 힘들어. 나 몸 다 아파 봐봐. 어? 이러고 다니면서 돈 버는데.
나도 너무 아프고 엄마 치닥거리는데 밤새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? 조금이라도 언니가 날 생각한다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. 진짜 언니가 사람이라면 이렇게 엄마 이렇게 나한테 보내놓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. 양로원? 양로원 가가지고 자식들 기다리는 엄마들 생각해봐. 나 그런 거 생각하니까 도저히 못 보내겠어. 그래서 내가 선택을 했는데 언니 그러지 마. 진짜 나 너 너무 힘들어 지금. 힘든 난데 언니가 달래주려고 나올 줄 알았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.
난, 난 돈 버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줄 알아? 넌 툭하면 그러는데. 야, 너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? 네 맘대로 해. 엄마 요양원에 모시든 어디에 갖다 버리든 네 맘대로 하라고. 네 맘대로 해. 맘 좀 가라앉혔니?
그렇게 나가버리고서 나한테 마음 가라앉았냐고 물어보는 거야? 나한테 그렇게 상처 주고 그렇게 하지 마. 언니가 그렇게 비수고 보면 난 너무 힘들고 엄마 모시는데 난 너무 힘든데 언니까지 그러니까 난 언니가 나한테 잘해줄 줄 알았어. 오늘 나오면.
그래, 미안해. 언니가 나도 너무 힘들고 몸도 아파. 어? 너는 자꾸 안 온다 그러는데 나도 못 가는 거지 안 가는 게 아니야. 너는 내 동생인데 왜 그걸 못 알아주고. 그러니까 나도 짜증이 나서 너한테 좀 심하게 했어. 미안해. 화 풀어. 응? 안 풀고 또 너랑 나랑 잘 생각해서 좋은 방법을 택해보자. 좋은 방법이 있을 거야. 응? 아휴, 우리 막내. 응, 그래. 언니가 미안해. 언니가 미안하니까 네가 화 풀고 우리 같이 자.
이야, 언니 날씨 너무 좋지 않아?
아우, 힘들어. 그게 날씨는 좋은데. 야, 정자야.
어.
우리 지금 너무 일찍 온 것 같아.
가만 있어봐. 언니 우리 삼십 분 빨리 왔다.
왜 이렇게 서둘러? 네가 서둘러서 그랬잖아.
언니랑 여행 간다고 생각하니까 막 흥분됐나 봐. 와, 언니 옛날에 언니가 노래를 너무 잘했잖아. 노래 한 곡 사람도 없는데 노래 한 곡 해.
얘는 젊을 때 얘기지. 무슨 얘는 왜 이래? 고
언니 가수가 꿈이었잖아.
말도 안 돼. 창피하게 왜 이러니?
언니랑 나밖에 없어. 빨리 해봐.
사람이 없긴 없. 할까? 그래. <laughs> 아이고 좀 창피한데.
잠깐만 있어. 내가 준비한 게 있어, 언니.
뭐?
응, 기다려.
뭐야, 언제 이런 걸 다 준비했어?
내가 언니를 위해서 준비했지.
아야. 그럼 한번 해볼까? <clears throat> 살며시 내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줄 텐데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정말로 모르시나 봐.
어때, 나 가수 같아?
<laughs> 알았어.
<laughs> 좀 할게. 한다.
응, 해.
개미 허리에다 권총을 차고 모기 다리에다 어커를 신고 코끼리 코에다 마스크를 하고 언니랑 여행을 간다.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. 아니 방차 때는 좋다 아니 낮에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. 언니 나 어땠어?
잘해, 잘해. 너 이제 이렇게 신나고, 아니, 이제 우리 여행 갔다 오면 정말 엄마 잘 모시고 우리 화이팅 하자. 어?
응, 알았어.
너 약속 지켜.
알았어.
알았어, 나도 잘할게.
가만있어 봐 언니. 어, 언니 열차 오는 소리 나는데?
야, 와, 와, 와.
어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언니, 아, 빨리 와.
아이, 천천히 좀 가.
아이, 빨리 와, 빨리 와.
아이, 같이 가야지.
빨리 와. 빨리 오라니까. 빨리 와.
왜 저래?